할렐루야. 오월 이십삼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모으자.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같이 하고 싶습니까? 어떤 사람과 함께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이상형은 어떤 사람입니까? 남자는 여자를 생각할 것이며 여자는 남자를 생각할 것입니다. 나는 키 큰 사람이 좋다. 나는 아담한 사람이 좋다. 나는 빼빼 마른 사람이 좋다. 나는 통통한 사람. 어떤 사람은 나는 뚱뚱한 사람이 좋다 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의 이상형을 주장할 때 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혹시 같은 사람이 있던가요? 외모는 같다가 대화를 해보면 야, 성격이 맞지 않아. 아, 나의 이상형이라 생각했는데 이상형이 아니었어. 한 목소리를 내지요. 네. 알고 보면 아무도 없다 라는 정의를 내립니다. 그리고 상대가 듣기 좋게끔 그래, 난 네 없으면 못 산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이십사 시간 중에 두 시간만 너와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십사 시간은 너무 힘들어. 그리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삼 개월 정도? 아니면 분기별 일 분기만 너하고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같이 있기는 힘들다. <clears throat> 말들을 할 것입니다. 네. 여러분의 진정한 이상형은 없습니다. 인생을 살아보신 분들은 아십니다. 어른들이 젊은이들에게 말을 하죠.
너하고 참 인연이 맞는 것 같다. 그냥 살아라. 엄마, 나 다른 사람하고 살 거야. 그러나 부모가 볼 때는 내 딸이지만, 내 아들이지만 저 사위보다, 저 며느리보다 더 좋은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내 딸이기 때문에, 내 아들이기 때문에 너무 잘합니다. 부모가 볼 때는 눈에 한눈에 훤히 보입니다. 또, 또 고생이야. 그게 그거야. 그리고 처녀 총각들은 이상형을 찾아다니죠. 찾아도 찾아도 이상형이 이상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상합니다. 나의 인생은 왜일까? 나의 인생은 왜일까? 네. 이 말씀을 <clears throat> 왜 하실까? 나와 함께 모으자 주간에 왜 하실까? 사람들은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뭘 찾아? 진리 찾아. 구원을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laughs> 딱 맞는 맞춤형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맞는 하나님의 역사, 맞춤형 역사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맞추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완벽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왜? 처음과 끝을 이미 정해놓으셨습니다. 처음과 끝을 정하기 힘듭니다. 하나님은 처음과 끝을 정해놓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처음과 끝을 알 수도 없으며 볼 수도 없으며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이 서울 땅에 사시는 분들, 아니 대한민국에 사시는 분들, 대한민국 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밟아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을 것입니다.
대동여 지도 만든 그 인물도 이 조선 땅을 다 밟아보지 못했습니다. 멀리서, 저 산꼭대기 멀리서 볼 뿐입니다. 밟아볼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가보지 않고 맞춰내야 합니다. 곳곳을 다 다닐 수가 없습니다. 하물며 한 나라도 다 볼 수가 없는데, 처음과 끝을 알 수가 없는데 이 지구촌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에서 저 땅 끝까지 알 수 있겠습니까? 알 수 있겠습니까? 알 수 없겠습니까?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냐면 이 복음은 땅 끝까지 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보지 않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가보지 않고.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하나님의 역사였으니까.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으신 역사였으니까. 하나님이 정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정하면 사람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지구촌 모든 사람들이 바꾸려 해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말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지구촌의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 마음을 다 받아들인다면 어찌하겠습니까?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자기 원하는 대로 응답을 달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데, 이 사람의 기도응답을 들어주려면 이 사람하고 반대가 되는 응답을 줘야 되고, 이 서로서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기도의 때가 있습니다. 응답이 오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였기 때문에 때가 다를 뿐이지 반드시 주님께서 전하신 그 복음은 땅끝까지 간다. 그 말씀은 진리였습니다. 결국 이 땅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믿습니까? 사람은 이름 석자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못난 이름은 <laughs> 잘난 이름으로 <laughs> 개명하지 않습니까? 못난 이름을 바꿉니다. 왜? 아, 부끄럽거든. 부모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부끄러워요. 내가 생각해도 부끄러운데 상대가 그 이름을 들으면 웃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름을 바꾸는 겁니다. 명함을 돌리죠.
<clears throat> 자신의 이름을 알아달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 이천 년 동안 자신들의 이름이 전해져 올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생각 과연 했겠습니까? 아무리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하지만 과연 그거 생각했을까? 생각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이 땅끝까지, 보이지 않는 이 조선 땅까지 복음이 전해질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땅끝까지라고 하니까 어, 저 사마리아 땅끝까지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 지역, 중동 지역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과연 이 지구 반대쪽까지 과연 생각했을까? 복음이 가다가 끊어지고, 가다가 끊어지고, 가다가 또 사람들이 또 나가버리고, 조그만 핍박이 있으면 사라져버리고, 오해가 되면 사라져버리고, 형제들끼리 싸우면 실족해버리고, 예수님한테 전혀 피해를 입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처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도망가버리고, 그냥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나와 함께 줄 사람, 나의 위로자를 따라서 가버렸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할 사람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과 함께 해주는 사람이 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는 사람, 여러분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사람이 귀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상형은 있다 없다? 없다. 난 이 괜히 믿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괜히 믿었어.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낸 자 앞에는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예수님을 이 사람들이 함부로 판단했습니다.
나와 함께 모으자 라는 말씀을 잃을 수가 있는데, 이 말씀은 누가 하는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 모으자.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과 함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오신 분과 함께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이상형을 운운하고 스타일을 운운하고 성격을 운운합니다. 그래서 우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운운하다가 울어버립니다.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지 이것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은 큰 사명을 원하고 나가서 명예를 원하고 큰 권력을 원하지 않습니까? 근데 상대가 가져온, 그것도 하나님한테 받아온 그 사명을 사람들은 무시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답답할 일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섭리였습니다. 믿습니까? 이걸 그 당대에는 진리였습니다. <clears throat> 바리새인들은 아니라 하겠지만, 믿지 않겠지만, 그건 그들의 생각이고 그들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여러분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섭리를 반대하면 바리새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반대하면 바리새인이 되는 겁니다. 기존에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반대하면 바리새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은 이천 년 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시대 시대 시대마다 바리새인이 있다 없다? 있다.
노아 시대 때도 바리새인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도 있다 없다? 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다 안 믿는다? 잘 믿는다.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는다 안 믿는다? 잘 믿는다. 그러나 주님이 뭐라 하셨습니까? 나는 너희들을 모른다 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을 모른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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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나는 너를 모른다. 이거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 모으자 하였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진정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무엇일까? 진정 하나님을 믿는 방법, 테크닉 무엇일까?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였습니다. 이것이 비사였습니다. 완전한 말씀을 가져오셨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하고 그분을 도와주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반쪽짜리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온전한 역사였습니다. 영만 구원시키는, 마음만 위로해주고 영혼을 구원시키는, 영만 구원시키는 그러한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영혼육, 이 세 가지 다 항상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는 주님이셨습니다. 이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번 주 말씀, 나와 함께 모으자입니다. 여러분, 이상형 없다 하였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잘 맞는데요. 너무 좋아요. 시간 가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제자들, 예수님이 다 좋았을까? 하, 예수님 저의 이상형입니다. 제가 남자지만 진짜 예수님, 예수님 같은 분 없습니다. 오직 그 생각만 가지고 예수님을 섬기고 믿고 따라갔을까? 가다 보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다 보면 생각보다 기대보다 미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것이 중요합니다. 진짜인지 아닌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 음식이 내 입맛에 안 맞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음식이 귀한지 안 귀한지, 예, 맨날 달달한 음식만 먹었어야 되겠어요? 이 음식이 영양가가 있는지 없는지, 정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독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리 달달하면 무엇합니까? 몸에 해가 가는데, 배탈이 나는데, 진짠지 아닌지 그것을 먼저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해야 합니다. 맞다 싶으면 함께하는 겁니다. 다른 것은 자기 생각이 잘못된 겁니다. 안 맞다 안 맞다 하는 것은 그걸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것은 자기만 손해입니다. 자기만. 자기가 떳떳할 것 같죠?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살다 보면 땅을 치며 통곡하려면, 그래서 주님이 나중에 땅을 치며 통곡한다 그러셨습니다. 영원히 땅을 치며 통곡할 날이 오리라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섭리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심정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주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셨을까? 어떠한 마음으로 말씀을 하셨을까? 어떠한 마음으로 섭리를 하셨을까? 우리는 주님과 함께 모으고 싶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주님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떠나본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일 년 중에 몇 달 동안 주님의 말씀을 거부할 때도 있고, 일주일 동안 살면서 이틀 삼 일 거부할 때도 있고, 인생을 확대시켜서 젊은 청춘을 거부하며 살아왔을 때가 있고, 젊은 청춘을 뛰고 달리다가 이제 아주 중요한 노년기 때, 마지막 때 거부할 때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 생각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나와 함께하자. 힘들고 어려워도 나와 함께하자. 나와 함께하는 것이 결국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야. 더 힘들고 어려운 어둠이 밀려온다.
낮에 일을 해야지. 밤이 오면 어두워서 일을 할 수도 없어. 왜 자꾸 눈을 감고 살고자 하느냐. 근데 자기 마음이 그러한데 어떡하겠습니까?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참과 거짓을 구분하게 하시며 역사와 역사가 아닌 것을 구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나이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